어떻게 보면 과거에 대주주를 위한 그런 그 의사결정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소액주주들은 뭐냐, 일종의 뭐 인질로 잡혀 있는 거냐 우리가 뭐 이런 이제 불만이 제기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상법 개정안이 이게 최선의 방법이냐 하는 것에 약간의 question mark가 있는 것이 사실이죠. 회사에 대한 충실 의무 외에 주주에 대한 충실 의무를 갖다 따로 거기다 넣은 게 사실 모양새는 되게 이상하죠. 이론적으로만 보면은. 예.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stockholder냐 stakeholder냐 이 문제인데, 보통 기업에 대한 충실, 회사에 대한 충실 의무라는 것은 회사라는 것은 stakeholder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stakeholder에 당연히 주주도 이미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놓고 여기다 플러스 또 주주라고 해놓으니까 이게 사실 우리가 이제 그 경영학에서 생각을 하면은 뭐지 이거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어디까지를 갖다가 우리가 소액 주주들의 그 어떻게 보면 interest를 갖다가 위해하는 행위냐 하는 것이 상당히 불분명하거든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의 상법 개정안은 굉장히 포괄적으로 해놨단 말이에요. 그럼 둘 중에 하나죠. 실효성이 전혀 없는 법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걸 갖다가 검찰, 우리가 막 검찰개혁 그렇게 얘기합니다만 검찰한테 칼자루 하나 더 주는 것밖에 안 돼요.